잡초.
눈 덮인 세상.
하, 너무 춥다. 오들오들. 어, 콧물. 추워. 눈 덮인 세상.
시베리아의 어느 한
코딱지만한 마을.
마을.
이비비비비우. 이비비비비우. 이비 어, 어, 추, 추, 어, 어, 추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데서 자다가 입 돌아갈 것 같아요. 이?
어? 넌 근데 거기서 뭐하냐?
어?
나와. 너 그러다 입 돌아가.
어? 나오라니까.
어? 어, 자식 뭘 멀뚱멀뚱
쳐다봐, 이 자식아. 나와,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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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근데 따뜻한데 어디 없냐? 어, 뒤를 보라고? 에이, 뭐가, 어?
이, 이것은 이, 이글루? 이것은 정말 따뜻한가? 음. 이런 데 있다간 진짜 입 돌아갈 거야. 아우! 이런 데서 잠을 어떻게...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왜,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아, 뭐, 뭐라고요? 아, 아, 알았어요. 나 나갈게요. 아, 진짜 나가면 될 거 아니. 아, 아, 그만 던져요.
어, 근데 입, 입이 어디 갔어요?
에? 입이 없어. 어, 어, 뭐, 뭐야? 어, 이, 입이, 입이 돌아가 있어. 어, 어, 빨리, 빨리 나도 입 돌아가기 전에 여길 나가야 돼. 아, 던, 던지지 마. 아, 나 나갈게요. 이야, 이곳에 지내다간 나도 입이 돌아가 버릴 거야. 아, 빨리 따뜻한 집을 지어야 해.
응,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이 마그마로 뜨끈따끈한 집을 마그마그 짓겠습니다.
아, 자, 일단 넓은 평야를 찾아서 일단 마그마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유리 캡슐을 만들어 줄게요. 유리 캡슐 사이에 마그마를 집어넣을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열 전도성이 높은
철판으로 바닥을 만들겠습니다. 아, 따끈따끈하게 지낼 거야. 아, 입 돌아가기 싫어.
자, 이제 마그마를 마그마그 부어줍니다.
아,
아, 근데 이거 어느 세월에 부어. 아, 진짜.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아.
완성. 아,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음, 몸이 고생했어요.
이글루.
아니, 마글루. 완성. 아,
아, 따뜻해.
따뜻해? 이, 이, 이건 따뜻한 게 아니야. 예. 여러분, 저 숯검댕이가 돼버렸어요. 아, 어떡해. 이, 이런 곳에서 못 살아. 아우, 뜨거워. 차라리 입 돌아갈래. 야, 차라리 추운 게 나아. 아. 오늘 밤은 여기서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 날. 어우, 잘 잤다. 어우, 여기도 생각보다 지낼만 하네요. 어, 아, 이렇게 눈 많이 쌓여서. 아, 진짜. 어, 여러분, 어, 제 입이 없어졌어요. 아, 내 입 어디 갔어? 야, 사라진 입을 찾습니다. 내 입 어디 갔어? 까까까. 설마 뒤통수에? 끝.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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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